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NBS Today입니다.
국회 농해수위는 최근 전체회의를 열고 농식품부가 제출한 제일 차 공익직불제 기본계획안을 심의했습니다. 회의에서는 직불금 확대를 위한 구체성이 결여됐다는 지적이 나왔는데요.
농해수위 소속 야당 의원들은 농업직불금 오조 원 확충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연차별 이행계획이 충분치 않다는 점을 집중 지적했습니다. 박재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국회 농해수위는 지난 이십육 일 전체회의를 열고 제일 차 공익직불제 기본계획안을 심의했습니다. 현행 농업농촌 공익직불법에 따르면 농식품부 장관은 오 년 단위 공익직불제 기본계획을 수립해 국회로부터 심의를 받아야 합니다. 이번에 정부가 제출한 제일 차 공익직불제 기본계획안은 처음으로 마련된 공익직불제의 기본 틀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. 기본계획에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농가당 공익직불금 지급 규모를 삼백오십만 원까지 확대한다는 최종 목표가 담겼습니다. 목표 이행 시 공익직불금 규모는 총 삼조 오천억 원 수준입니다. 정부가 국정과제 목표로 제시한 오조 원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송옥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정부가 공익직불금을 오조 원까지 확대하기 위한 구체적 방안을 제시하지 않았다며 의구심을 표했습니다.
제일 차 공익직불금 기본계획을 봤더니 이 기본계획이 맞는지 참 의구심이 듭니다. 이 부분들이 포장만 그럴듯하기도 하고요. 내년도에 그 중기재정계획을 보니까 삼조 삼천억으로 편성이 되어 있고요. 이천이십육 년은 삼조 육천오백억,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은 사조 사십억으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냥 이 정권이 간다 그러면 이십칠 년에 마무리가 되는데 오조에 훨씬 못 미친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
이에 대해 농식품부는 정부가 오조 원 확충을 약속한 건 공익직불제에 수입 안정보험 등을 더한 농업직불제라며 국정과제인 만큼 예산 확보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직불제 수급 농가에 과도한 의무를 부여한다는 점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 전종덕 진보당 의원은 벼 재배 면적 조정제에 참여하지 않는 농가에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는 방안이 기본계획에 포함된 점을 지적했습니다. 전 의원은 이 같은 방식은 농민의 경작권을 침해하는 폭력적 방식일 뿐 아니라 너무나 과도한 제재라고 비판했습니다. 이에 농식품부는 재배면적 감축 참여를 강제하는 방식은 유예하기로 했다고 해명했습니다.
저희는 이번에 강제적으로 하는 거 아니고요. 삼월 달까지 농가들 지역별로 올라온 이행계획서 보고 일단 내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뭐 말하자면 이 규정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좀 유예 기간을 둬서 자율적으로 좀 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국회 농해수위 여야 의원들은 기본계획에 보완이 필요하다는 공감대를 형성하며 다음 전체 회의에서 심의를 이어나가기로 결정했습니다. 엠비에스 박재희입니다.